엄마가 돌아가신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저희 삼남매는 어머니 순옥 씨가 평생 사셨던 반지하 월세방에 다시 모였습니다. 짐을 정리해야 했기 때문이지요. 장례식 기간 동안은 슬픔에 겨워 제대로 보지 못했던 방의 모습이 이제야 비로소 눈에 들어왔습니다. 방 안은 습기가 가득했습니다. 장마철이 지난 지 오래였지만 벽지하다는 군데군데 곰팡이 흔적이 남아있었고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창문은 늘 작았습니다. 지면보다 낮게 자리 잡은 탓에 하늘을 보려면 고개를 숙여야 했지요. 햇볕은 오후 늦게야 잠시 창문 귀퉁이를 스치고 지나가는 정도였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오빠는 장롱 속 옷가지를 꺼냈고 여동생은 주방 쪽 살림을 정리했습니다. 저는 엄마의 작은 화장대와 수납장이 있는 구역을 맡았습니다. 모든 것이 낡고 오래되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저희 삼남매를 키워낸 어머니의 고단한 흔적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삶은 언제나 고난의 연속이었어요. 아버지가 저희가 아주 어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 후 어머니는 그 작은 몸으로 가장의 몫을 감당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사시면 동네 식당 주방으로 나가셨어요. 낮에는 건물 청소나 파출 부위까지 닥치는 대로 하셨지요. 남들보다 두세 배로 움직여야만 저희 삼남매의 학비를 마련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손을 기억합니다. 고운 살결은 사라진 지 오래였고요. 손등과 손가락 마디마디는 갈라지고 굳은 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겨울에는 동상에 걸린 듯 시뻘겋게 부어 있었어요. 제가 엄마 손 좀 병원에 가보세요 하고 말씀드리면 어머니는 늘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에이, 이거 봐라. 이 손이 훈장이다, 훈장. 덕분에 너희가 이만큼 컸지 않니? 괜찮다, 나는. 어머니는 저희가 힘들까봐 단 한 번도 당신의 고통을 호소하지 않으셨어요. 당신에게 돈이 없다고 말씀하실 때도 저희는 그저 저희에게 짐을 지우고 싶지 않은 어머니의 깊은 배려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용돈을 드리면 어머니는 생활비에 보태거나 꼭 다시 저희에게 돌려주셨지요. 엄마는 쓸데가 없다. 지영이 내 살림이나 보태거라. 사실 어머니의 유일한 소원은 반지하 생활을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저희를 키우는 동안 종종 마당이 있는 집을 보며 조용히 이야기하곤 하셨어요. 해가 잘 드는 곳에서 살고 싶다. 볕이 잘 드는 곳에 앉아 있으면 빨래도 금방 마르고 곰팡이도 안 생겨서 좋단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희는 죄송한 마음이 들었지만 당장 저희 살도 빠듯했습니다. 엄마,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저희가 곧 넓고 환한 아파트로 모실게요. 그 약속을 어머니는 끝내 지켜보지 못하고 떠나셨습니다. 저희의 불효였습니다. 이제 방 정리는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 작은 방의 모든 물건들이 곧 사라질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어머니가 사용하셨던 낡은 삼 단 수납장을 열었습니다. 수납장 제일 아래 칸, 깊숙한 곳에 조그만 나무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상자는 엄마가 늘 손수건이나 약 같은 잡동사니를 넣어두시던 곳이었습니다. 문득 그 상자가 평소와 다르게 묵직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니의 일생과 함께했던 낡은 물건들이었지만 이 상자만은 묘한 무게감을 가지고 저를 바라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 상자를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 어머니의 삶이, 그리고 평생 숨겨온 소원이 담겨 있을 줄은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었습니다. 이 작은 상자가 곧 저희에게 전해질 어머니의 마지막 편지가 될 줄은 말입니다. 수납장 가장 깊은 곳에서 꺼낸 그 작은 나무 상자는 생각보다 훨씬 더 묵직. 숨을 참고 조심스럽게 상자의 뚜껑을 열어보았답니다. 겉보기와 달리 상자 안은 복잡하지 않았어요. 낡은 손수건들이 맨 위에 덮여 있었고요. 그 아래에 바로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두툼한 흰 봉투 몇 개와 겉표지가 해진 오래된 통장 다섯 권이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던 주거래 은행 통장은 아니었어요. 마치 몇십 년 전부터 잊고 살았던 시골 은행이나 아주 오래된 금융기관의 이름이 찍혀 있었죠. 봉투 속에는 꼬깃꼬깃 접힌 지폐 뭉치가 들어있었는데 주로 만 원짜리나 오만 원짜리 지폐들이었어요. 동전 뭉치는 무거운 천주머니에 따로 담겨 있었고요. 저희는 믿을 수 없었어요. 평생을 저희에게 쓸 돈이 없다고 너희들 힘들까봐 걱정이다라고 말씀하시던 어머니인데 말이에요. 오빠와 여동생도 충격에 휩싸여 저를 바라보았답니다. 지영아, 이거 혹시 엄마가 어디서 빌리신 돈 아닐까? 아니면 누가 맡긴 돈인가? 오빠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제가 통장의 첫 페이지를 펴보았습니다. 입출금 내역은 수시로 찍혀 있었지만 그 금액이 놀라울 정도였죠. 밥값으로 받은 잔돈, 건물 청소를 하고 받은 품사, 그리고 저희 삼남매가 매달 드린 용돈이 거의 그대로 입금되어 있었어요. 단 한 번도 큰 금액이 인출된 기록이 없었거든요. 오빠는 현실적인 계산부터 시작했어요. 저희는 그 자리에서 계산기를 두드렸답니다.
다섯 권의 통장 금액과 봉투 속 현금까지 합산해보니 저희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이었어요. 세월의 무게가 담긴 어머니의 고단한 땀방울이 모여 만들어낸 목돈이었죠. 와, 엄마가 이걸 어떻게 모으셨지? 우리가 드린 용돈도 거의 다 그대로 넣으셨네. 동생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오빠는 잠시 후 이내 이성적으로 변했습니다. 어쨌든 이걸로 어머니가 편찮으실 때 들었던 병원비 정산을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 남은 돈은 셋이 나누면 되는 건가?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거부감이 일어났어요. 이 돈은 단순한 유산이 아니었거든요. 아니요, 오빠. 저는 이걸 그냥 나눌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지영아. 어머니가 남기신 돈이니까 우리 몫이지. 오빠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엄마는 평생 반지하를 벗어나고 싶어 하셨잖아요. 저희가 돈 없다고 할 때도 쓸 데가 없다고 하셨고요. 그런데 이렇게 모으셨다는 건 이 돈에는 단순한 유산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잖아요. 의미? 어떤 의미? 엄마는 우리한테 짐 안 지우려고 하신 거지. 저희가 힘들게 사는 거 싫으셔서 모으신 거겠죠. 오빠는 현실적인 추측을 내놓았지만 제 마음은 달랐어요. 어머니의 소원 기억하세요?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방 한 칸이요. 저희는 엄마가 원하던 걸 한 번도 해드린 적이 없어요. 이 돈은 엄마가 당신 스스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평생 모은 것일지도 모르잖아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 통장과 돈 뭉치에서 어머니의 거칠었던 손과 새벽 일찍 일어나셨던 뒷모습을 보았어요. 그 돈을 모으기 위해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셨을지 생각하니 이 돈을 저희 삼남매가 편하게 나누어 갖는다는 것이 너무나 불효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저희의 죄책감이 돈의 무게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답니다. 저는 오빠와 동생에게 며칠만 시간을 달라고 부탁했어요. 이 돈을 어떻게 할지는 엄마의 진심을 먼저 파악한 후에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이 돈을 저희에게 남기신 이유가 정말 무엇이었는지 저는 꼭 알고 싶거든요. 오빠와 동생은 잠시 논쟁했지만 이내 제 의견을 따르기로 했어요. 어차피 이 돈의 주인은 어머니였고 저희 모두 어머니의 삶을 존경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다시 상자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상자 깊숙한 곳, 봉투 아래에 아주 작게 접힌 낡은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담고 있는 단서일 거라고 저는 직감했답니다.
어머니가 저희에게 전하고 싶었던 진짜 이야기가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았거든요. 낡은 종이 한 장. 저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꺼냈어요. 꼬깃꼬깃 접힌 상태였지만 봉투에 담겨있지 않고 돈 뭉치 아래에 깔려 있었다는 것이 이상했어요. 마치 가장 나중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발견되기를 바란 것처럼 말이에요. 오빠와 동생이 아직 정리 중인 방을 잠시 빠져나왔습니다. 저는 혼자 동네의 작은 벤치에 앉았어요. 반지하 방과는 달리 햇볕이 잘 드는 곳이었죠. 따뜻한 햇살이 내려앉아 비로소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 햇살 아래에서 엄마의 마지막 말을 읽어야만 할 것 같았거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어요. 내용은 길지 않았습니다. 서툰 글씨체였지만 엄마 특유의 필체였어요. 마지막 부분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는데 돌아가시기 불과 몇 달 전이었죠. 엄마는 힘든 몸을 이끌고 이 글을 쓰셨구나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조용히 그 글을 읽었습니다. 지영아, 그리고 우리 애들. 이 돈을 보게 될 때쯤이면 엄마는 내들 옆에 없을 테죠. 미안하구나. 너희들 힘들까봐 엄마가 숨겨놓은 돈이란다. 내들 힘들 때 마음 기댈 곳 없을 때 쓰거라. 병원비는 다 내고 남은 돈이니까 그걸로 너희들 살림에 보태렴. 여기까지는 예상했던 내용이었어요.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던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이죠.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진 문장은 저를 멈추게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지영아, 엄마의 소원 알지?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방 한 칸. 이 돈으로 내가 엄마한테 그 방을 사준 거라고 생각하렴. 엄마는 이걸로 됐다. 이 돈을 보고 너희가 엄마 소원을 이루어준 거라고 생각하고 너희는 마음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엄마의 소원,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방 한 칸 말이에요. 그 소원은 당신의 생애를 마감하는 순간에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엄마는 그 소원을 저희의 짐으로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돈을 저희에게 남겨주면서 저희가 이 돈을 쓰는 행위를 엄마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으로 바꿔놓으신 거죠. 아, 이게 엄마의 방식이었구나. 저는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저희에게 빚을 지우지 않으시려고, 저희의 죄책감을 덜어주시려고 당신의 평생 소원을 저희에게 선물로 둔갑시키신 거예요. 이 돈은 단순한 유산이 아니라 저희의 죄책감을 씻어주는 면죄부이자 엄마의 축복이 담긴 작은 희망 자금이었던 거예요. 다시 상자를 들여다보았습니다. 통장에 찍힌 수많은 입금 기록이 보였어요.
밥값에서 떼어낸 오백 원, 청소하고 받은 천 원. 그 모든 푼돈이 모여 저희를 위한 목돈이 되었다는 사실이 저를 압도했습니다. 이 돈을 저희 삼남매가 단순히 n분의 일로 나누는 것이 과연 엄마의 뜻일까요? 저는 문득 얼마 전 동생이 사업 문제로 힘들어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오빠 역시 대출금 때문에 늘 힘들어했었죠. 엄마는 저희 각자의 상황을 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 이 돈이 지금 저희에게 단순히 상속이 아니라 위로와 버팀목이 되기를 바라셨던 거겠죠. 이 돈을 어떻게 해야 엄마의 소원을 가장 완벽하게 이루어드리는 걸까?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엄마의 말처럼 저희 셋이 나누어 생활에 보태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엄마의 소원을 상징적으로 실현하는 특별한 방식으로 돈을 사용하는 것이 맞을까요? 머릿속이 복잡해졌답니다. 이 돈이 저희에게 축복이 아닌 또 다른 숙제가 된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숙제를 풀어야만 했습니다. 엄마의 마지막 소원을 가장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저희는 이 돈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저는 다시 반지하 방으로 돌아왔어요. 오빠와 동생은 낡은 식탁에 앉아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방은 여전히 축축한 기운을 머금고 있었지만 저희 마음속 긴장감 때문에 습기는 느껴지지 않았답니다. 제가 벤치에서 가져온 어머니의 낡은 메모와 통장을 식탁 중앙에 내려놓았어요. 오빠는 숨을 들이켰어요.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하셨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오빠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어요. 오빠는 사업 자금 문제로 꽤 오래 힘든 상태였거든요. 저는 낡은 메모지를 펼쳐들었습니다. 떨림 없이 읽으려 노력했지만 목소리가 자꾸 갈라졌어요. 첫 부분은 예상대로였습니다. 힘들 때 쓰라고 살림에 보태라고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요. 제가 마지막 문장을 읽었답니다. 이 돈으로 내가 엄마한테 그 방을 사준 거라고 생각하렴. 너희는 마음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 메모를 읽어주자마자 동생이 작은 한숨을 쉬었어요. 그래도 엄마가 저희한테 쓰라고 하셨잖아요. 힘들 때 보태라고. 그게 엄마의 뜻이죠. 그럼 저희가 이걸 나눠서 필요한 곳에 쓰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오빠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영이 말이 맞다. 당장 내 코가 석자야. 이 돈을 나눠서 각자 급한 불을 끄는 게 엄마 소원인 마음 편히 사는 것을 이루어드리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본다.
저는 식탁을 짚고 일어섰습니다. 순간 저희의 시선이 충돌했어요. 오빠, 동생아. 잘 생각해봐요. 엄마는 평생 반지하를 벗어나지 못하셨어요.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방 한 칸이 엄마의 유일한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소원을 왜 저희에게 내가 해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하셨을까요? 그야 우리가 죄책감 느낄까봐 동생이 머뭇거렸어요. 맞아요. 죄책감이죠. 저희가 그 소원을 못 이루어드렸다는 죄책감요. 이 돈은 저희가 각자의 빚을 갚고 살림의 보태라고 주신 돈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엄마의 평생 소원 그 자체인 거예요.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엄마는 이 돈을 모으면서 얼마나 많은 푼돈을 포기하셨을까요? 저희가 드린 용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으셨어요. 저희는 엄마가 이토록 간절하게 그 소원을 준비하는 동안 정작 저희 삶에만 집중했잖아요. 저희가 돈을 들여도 쓸 데가 없다고 하신 엄마의 마음을 왜 몰라요? 오빠가 흥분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 돈을 통째로 묻어두고 평생 죄책감만 가지자는 거니? 엄마는 우리가 편하길 바라셨어. 내가 말하는 그 소원을 상징적으로 이루는 게 지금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어? 나는 당장 이번 달 대출 이자도 힘들어. 오빠의 현실적인 절규에 제 가슴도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저는 물러설 수 없었어요. 대출 이자, 사업 자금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 돈은 저희가 엄마에게 드리지 못한 햇살의 무게예요. 저는 통장과 함께 봉투에서 꺼낸 현금 다발을 식탁 위로 쏟아냈습니다. 주로 만 원짜리 그리고 수많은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지폐들이었죠. 그 중에는 누군가에게 거스름 돈으로 받은 듯한 오백 원짜리 동전 뭉치도 있었습니다. 이 오백 원, 천 원이 모여서 이 금액이 된 거예요. 엄마는 식당에서 밥 한 끼 제대로 드시지 못하고 이 푼돈을 모으면서 언젠가 나도 따뜻한 방에 앉아보겠지 하고 견디셨을 거예요. 저희가 이 돈을 저희의 이익을 위해 n분의 일로 나눠 갖는다면 엄마는 정말 이 반지하방에 영원히 갇혀 계실 거예요. 저는 눈물이 고인 채로 오빠와 동생을 한 명씩 바라보았습니다. 제 진심이 통했는지 오빠의 얼굴에서 방금 전에 격양된 감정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깊은 후회와 슬픔이 드리워졌죠. 동생은 이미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오빠는 식탁 위에 흩어진 동전 뭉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 작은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가 온몸의 무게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지영아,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엄마의 진짜 소원을 들어드리는 걸까? 오빠가 마침내 무너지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질문은 곧 저희 삼남매 모두의 질문이 되었답니다. 묵직하고 차가웠던 이 돈이 비로소 저희에게 따뜻하고 간절한 소원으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어요. 저희는 엄마의 돈으로 저희의 삶을 연명하는 대신 이 돈에 담긴 희생의 의미를 기리기로 내적 결심을 한 것입니다. 이제 이 돈의 목적은 분배가 아닌 실현이 될 것이라는 것을요. 오빠의 질문, 지영아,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엄마의 진짜 소원을 들어드리는 걸까? 그 질문은 묵직한 돌덩이처럼 저희 삼남매의 가슴에 내려앉았어요. 저희는 그날 밤늦도록 반지하 방을 떠나지 못했답니다. 흩어진 동전 뭉치와 낡은 통장, 그리고 어머니의 서툰 메모만이 저희를 둘러싸고 있었죠. 결국 저희는 만장일치로 결정했어요. 이 돈을 단순히 나누는 것은 어머니의 평생을 담은 사랑을 너무 쉽게 소비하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저희는 이 돈을 어머니의 소원대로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방 한 칸을 상징적으로 완성하는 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곧바로 움직였습니다. 저희가 찾은 곳은 어머니가 평생을 고생하셨던 이 동네의 외곽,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언덕배기에 자리한 작은 복지관이었어요. 그 복지관에는 지역 어르신들이 모여 쉬고 소일거리를 하며 담소를 나누는 공간이 있었죠. 문제는 건물이 오래되어 어르신들이 편하게 쉬실 볕 좋은 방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어머니가 남기신 모든 돈을 그 복지관에 순옥 씨의 햇살 쉼터 마련 기금이라는 이름으로 기부했답니다. 그 금액은 복지관의 후미진 창고를 개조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따뜻하고 환한 방을 만들기에 충분한 금액이었어요. 방의 이름은 저희 삼남매가 상의 끝에 순옥 씨의 햇살방이라고 짓기로 했죠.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저희는 종종 그곳을 찾아갔어요. 공사가 마무리되고 창문이 커다랗게 뚫려 눈부신 햇살이 방 안 가득 쏟아지는 것을 보았을 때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 엄마의 소원이 마침내 이루어졌구나. 그 방은 반지하의 어둠과는 정반대였어요. 따뜻하고 건조하고 온기가 가득했죠. 복지관 측에서는 방 입구에 작은 명패를 달아주셨어요. 순옥 씨의 햇살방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편안히 쉬기를 소원했던 순옥님을 기리며 삼남매가 기증함. 명패 아래에는 어머니의 필체로 쓰인 너희는 마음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문구를 조각해 넣었답니다. 저희는 그 방에 들어섰습니다. 오후에 긴 햇살이 방 중앙까지 길게 드리워져 있었어요. 저는 그 방에 앉아 눈을 감았답니다.
흙냄새와 습기 대신 깨끗하고 따뜻한 나무 냄새가 났어요. 이 방이야말로 어머니가 평생 간절히 원하셨던, 그리고 저희에게 남기고 싶었던 가장 따뜻한 유산이었던 것입니다. 저희 삼남매는 이 사건 이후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오빠는 사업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고, 동생은 삶의 소중한 가치를 깨닫고 더 열심히 살아가고 있답니다. 저희는 여전히 저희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지만 이따금씩 힘들 때면 그 복지관의 순옥 씨의 햇살방을 생각해요. 저희의 힘든 삶을 걱정하며 평생의 소원까지 저희에게 선물로 둔갑시킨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을 떠올리죠. 반지 하방에 남아있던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하나에 담겨있던 어머니의 희생. 그것은 저희에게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마음의 빚을 갚을 기회를 주었고 따뜻한 연대의 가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확신해요. 어머니는 저희 곁에 계시지 않지만 이 동네에 햇살 잘 드는 그 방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가장 편안하게 쉬고 계실 거라고 말이에요. 어머니 순옥 씨의 평생 소원 덕분에 저희는 이제 마음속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가장 따뜻한 햇살을 품고 살아가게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저희에게 가장 소중한 교훈이 되었어요.